오케이, 오케이, 좋았어요. 자, 지금부터 제 골반에 맞춰서 소리 한번 질러볼게요. 네, 지금, 아, 솔직히 말해서 지금, 어, 다 같이 갑시다. 다 같이 갑시다. 나 여기 꽉 채우고 싶으니까 다 같이 갑시다. 오케이? 준비하시고. Come on, everybody! 좋았어요. 아우, 아주 크다. 좋았어요. 자. 네. 자, 제가, 아, 오늘 경상도여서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. 한 번만 더 갈게요. 준비하시고. 제가 준비가 안 되죠. Come on, everybody!